안녕하세요. 호주 완전 정복 도움이민의 미셸 이민 법무사입니다. 오늘은 호주 관광비자 관련하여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2020년 3월 20일 호주에서 국경을 닫은 지 벌써 8개월이 지났습니다. 현재 해외에서도 호주 관광비자가 승인되고 있으나 여행 제한 면제가 승인이 되어야 호주로 입국이 가능합니다. 호주에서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하여 호주 내 관광비자 승인 기간이 변경되었습니다. 다음 실제 승인 사례들을 보여드리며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올해 초중반만 해도 비자 승인 후 6개월도 넉넉히 승인을 받았습니다. 예를 들어 비자 승인이 7월 3일에 되었다면 그 후로부터 6개월인 2021년 1월 3일까지의 관광비자가 승인되었습니다. 하지만 10월에 관광비자가 승인된 경우 대부분 승인일로부터 3개월의 기간이 허락되었습니다. 왜 호주 내에서 관광비자 신청 시 신청한 기간과는 상관없이 3개월 이내로 승인이 되는 걸까요? 현재 호주 내 그리고 해외에 발생한 팬데믹 특성상 항공편도 많이 줄거나 없어졌고 비행요금도 비싸졌을 수도 있으며 관광비자를 추가로 신청해야 하는 경우도 생길 텐데 말이죠. 이 이슈에 관해 이민성에 문의한 결과 아래와 같은 답변을 받았습니다. 호주 관광비자 방문 기간은 신청자의 요청 기간, 재정 지원 수준, 지원자의 호주 입국일로부터 총 거주 기간 등을 비롯해 여러 가지 요인을 토대로 결정이 됩니다. 이민성에서는 COVID-19이 임시비자 소지자들의 계획된 출국에 상당한 영향을 주고 있다는 것을 인지하고 있으며 따라서 관광비자 승인 조건에 부합하면 일반적으로 호주 내 관광비자는 승인이 잘 되고 있습니다. 불가항력의 이유로 출국이 불가능한 경우에는 12개월 이상 연이어 호주 내 거주를 위한 예외적이고 특수한 상황에 관련된 요구 조건에 충족해야 합니다. 이민성에서는 관광비자 소지자가 추가로 비자 신청을 하지 않고 기간 내 출국하기를 선호합니다. 따라서 대부분의 경우에는 요청한 기간 내의 관광비자를 승인합니다. 이민성은 호주 내 임시비자 소지자들에게 미친 COVID-19 영향에 대해 지속적으로 평가하고 있으며 계속적으로 관광비자 관련 의사결정 목적을 위해 이 점을 고려할 예정입니다. 따라서 요새 추세는 관광비자 신청 기간과 상관없이 3개월 이내로 승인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참고로 관광비자에 No Further Stay Condition이 포함되어 비자가 승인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guardian 비자에는 8534 컨디션이라고 No Further Stay 컨디션이 항상 포함되어 있습니다. No Further Stay란 호주 내에서 더 이상 거주할 수 없다. 즉, 호주 내에서 다른 비자를 신청할 수 없다는 말입니다. 이 경우 No Further Stay Waiver라고 이 컨디션을 철회해달라고 요청 후 다른 비자를 신청해야 합니다. 이때 processing 기간이 꽤 소요될 수도 있기 때문에 미리미리 전문가와 함께 증빙서류 첨부하여 온라인으로 신청하면 되며, 중요한 것은 현재 갖고 있는 비자 만료일 전에 면제 승인을 받고 다른 비자를 신청해야 합니다. No Further Stay가 포함되어 있는 비자를 소지하고 있지만 호주 내에서 다른 비자를 연장하고 싶으신 경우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아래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미셸 이민 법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